안녕하십니까. 신성소방방재산업 대표이사 이우성입니다. 신한국 연방 수립 7주년 기념화폐에 있어가지고 신한국 연방의 영토에 있어서는 동북아 신한국 연방, 즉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국 동남 격전지인 철의 삼각지 중심 지역의 동북아 1번지 기준점에서 1200km 거리를 반경으로 하는 직경 2400km 범위 삼천리 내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것으로 동북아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살아서 70년 죽어서 그 자손들이 300년 권리를 갖는 자 종신 대통령의 허락과 동의 없이는 절대로 군수 물자 일체를 생산하거나 이동과 군사 행동을 수행할 수 없으며 동북아 1번지 기준점에서 1200km 거리를 반경으로 구성하는 동북아 3000번지 지역 내부로는 국제평화유지군의 통제하에 군사행동은 허락과 승인을 취득하고 동북아 1번지 기준점에서 반경 1200km 범위의 삼천리 강토 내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국호를 강등하며 삼천리 강토 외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각각의 국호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다. 그 누구도 철의 삼각지 중심 지역의 동북아 1번지 기준점에서 1200km 거리를 반경으로 하는 직경 2400km 범위 삼천리 내부 영토에서 핵미사일 내지 군사행동 감행 전에 반드시 승낙을 동북아 신한국 연방국가 수립에 따른 동북아 신한국 연방국가의 초대 대통령의 반드시 승낙을 받고서 군사행동을 수행하기 바란다.